월드 e-브리핑입니다. 먼저 태국입니다. 동남아시아 최대 자동차 생산국인 태국의 자동차 산업이 침체 국면에 빠지고 있습니다. 태국산업협회는 올해 자동차 생산량을 백오십만 대로 전망했는데요. 코로나십구 사태로 시장이 위축됐던 이천이십일 년 이후 가장 적은 수치입니다. 올해 예상 생산량 백구십만 대를 지난 칠월 백칠십만 대로 조정한 데 이어 또다시 낮춰 잡은 건데요. 국내 판매와 수출 목표도 각각 사십오만 대, 백오만 대로 낮췄다고 설명했습니다. 태국의 기록적인 수준의 가계 부채와 부실 대출 증가로 은행권이 대출을 조인 것이 자동차 구매 감소를 가져온 건데요. 태국을 자동차 생산기지로 삼았던 일본차 업체들도 중국산 전기차 공세에 밀려 연이어 태국에서 철수하거나 생산을 줄이고 있습니다. 중국입니다. 중국과 싱가포르 양국이 수저우 공업단지 등을 활용해 협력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리셴룽 전 싱가포르 총리는 지난 이십오일 중국 수저우를 방문해 양국 합작으로 조성된 수저우 공업단지 삼십 주년 기념 좌담회에 참석했는데요. 수저우 공업단지는 중국과 싱가포르가 천구백구십사 년 합작한 대규모 국제산업단지로 싱가포르가 주도해 만든 산업단지입니다. 싱가포르와 중국은 향후 십 년 동안 수저우 공업단지 발전을 계획하고 양국의 디지털 무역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협정에 서명했는데요. 특히 이 자리에서 리셴룽 전 싱가포르 총리는 중국은 장기 계획을 세울 수 있는 나라라며 중국의 경쟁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미국입니다. 미국에선 추수감사절 등 연말 계란 수요가 느는 가운데 조류독감 확산으로 계란 공급난이 가중되면서 가격이 또 상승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에 따르면 계란 가격은 지난 시월 기준으로 전년 동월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는데요. 특히 계란의 가격 상승은 마요네즈와 파스타 같은 품목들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미국의 식품 물가가 비교적 안정 상태지만 유독 계란 가격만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 국방부는 높은 계란 가격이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지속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끝으로 호주입니다. 호주 정부가 전 세계 최초로 십육 세 미만 청소년들이 소셜미디어를 사용할 수 없게 하는 법안을 발의한 가운데 이르면 이십팔 일에 법안이 의회를 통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법안에 따라 청소년들이 계정을 보유하는 것을 막지 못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최대 오천만 호주 달러의 벌금이 부과되는데요. 부모의 동의를 받았거나 기존 계정이 있어도 모든 십육 세 미만 청소년들은 에스엔에스 사용이 금지됩니다.
호주 정부는 소셜미디어 연령 제한법 시행을 위해 생체 인식이나 정부 발급 신분증 등을 포함하는 연령 확인 시스템도 시범적으로 도입할 예정인데요. 법안이 통과되면 일 년 후 발효될 예정으로 소셜미디어 플랫폼들은 당장 일 년 안에 사용자의 연령을 제한할 방법을 마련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지금까지 월드 e-브리핑이었습니다.